우리나라의 최초로 열차가 달리기 시작한 이후 남북 최초의 급행열차 융희호, 열강의 틈새에서 어깨 너머로 배운 기술을 총결집해 만든 최초의 기관차 조선 해방자호를 비롯해 백십여 년간 그 이름을 달리하며 달려온 경의선 철마들. 경의선은 일본의 만주 침략 보급로로, 독립운동가들이 나라를 구하는 국제 통로로, 피난민의 탈출로로, 통일 염원의 동맥으로, 더 큰 세상으로 향하는 한반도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육십칠 년간 철책에 가로막혔던 그 닫혀버린 역사. 이제 한반도의 종단철도라는 비운의 이름을 벗고 경의선이 열립니다.
한반도에 더 이상 전쟁은 없을 것이며 이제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경의선과 경원선의 출발지였던 용산에서 저는 오늘 동북아 육 개국과 미국이 함께하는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를 제안합니다.
단절된 한반도를 다시 잇는 첫걸음, 교통망 구축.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작업으로 꼽히고 있는 경의선 철도 연결 사업은 민족 화해의 바람을 타고 피어난 평화와 안보, 혁신과 번영의 청사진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동안 쌓아온 동북아 교통망 연결에 대한 연구와 토론을 바탕으로 통일된 미래를 구체적으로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통일로 얻는 경제 효과는 비용 대비 세 배 이상. 동쪽으로 에너지 자원 벨트를, 서쪽으로 교통 물류산업 벨트를 만들기 위한 남북 교통협력 발전 방안으로 우리는 남북 경제 성장은 물론이고 유라시아 대륙과 태평양을 잇는 메가 경제권의 중심에 놓이게 됩니다. 민족 번영의 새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한반도의 역사상 가장 따뜻한 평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영욕의 역사로 단절되었던 철길을 세계로 뻗어나갈 민족 번영의 출발점으로 바꾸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의 고견을 나눠보려 합니다.